당첨 내역은 실제 당첨 내역이며 함께하신 분들 모두 축하합니다. 오늘의 분석 알아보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며 스포츠 핵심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대구FC 대 제주유나이티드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대구는 지난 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대전에 패했다. 선제골을 허용한 이후 공세로 전환해 종료 직전 페널티킥을 얻어내며 승점을 가져가나 했지만 세징야의 실축이 아쉬웠다. 때문에 잔류에 빨간불이 켜졌고 이번 경기에서 반드시 승리가 필요하다. 선수비 후역습이 아닌 홈에서 공격의 기여를 올릴 것인데 세징야와 이탈로, 에드가 등이 적극적으로 공격을 이끌 것이다. 제주는 전북을 잡고 잔류에 한 발 더 다가갔다. 상경기를 남긴 상황에서 승강 플레이오프로 가는 12팀과의 승점차가 8점이기에 남은 일정에서 2점만 따내면 되고 당장 이 경기에서 패하지 않으면 잔류 확정이다. 때문에 굳이 공격적으로 나설 이유가 없고 경기 내내 텐백을 가동할 것이다. 대구의 승리를 본다. 제주는 김건웅과 송주훈, 임채민 등이 탄탄하게 수비라인을 지키려 할 것이다. 그러나 홈의 이점을 살릴 수 있고 세징야와 바셀루스가 경기 내내 공격의 기여를 올릴 대구에 고전할 것이다. 대구가 승리하고 잔류 경쟁을 혼돈으로 몰고 갈 것이다. 두 번째 경기 경남FC 대 서울이랜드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경남은 안산 원정에서 김영진의 동점골로 패하지 않았다. 부상 여파로 인해 외인 공격수들이 핵심 전력으로 나서지 못한 이번 시즌이었는데 아라블리와 폰세카 등이 위력적인 침투로 기회를 만들었고 이시연의 돌파도 위력적이었다. 박동진과 우주성 등 좋은 베테랑들도 몸 상태를 유지 중이기에 유종의 미를 노린다. 이랜드는 주중 경기에서 성남을 잡고 2위 아산을 승점 2점 차로 추격했다. 우승 도전은 어려워졌지만 그래도 승격 플레이오프 직행이 가능한 2위를 포기하긴 어렵다. 변경준의 결승골이 터진 경기였는데 몬타뇨와 브루노, 김신진 등이 주중에 교체로 들어왔기에 이번 원정에는 풀타임 출전이 가능하다. 경남의 승리를 본다. 이랜드가 확실한 동기부여를 갖고 나서는 경기지만 최근 원정 경기력 기복이 있다. 또 경남의 아라블리와 박동진 등 최전방 공격수들의 경기력이 올라왔기에 홈에서 쉽게 밀리지 않을 것이다. 펠리페와 이시연의 지원도 있을 경남이 승리할 것이다. 세 번째 경기 전남 드래곤즈 대 충북 청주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전남은 안양 원정에서 극적인 무승부를 기록하고 홈으로 돌아왔다. 선제골 허용 이후 패색이 짙은 경기였는데 윤재석의 한방이 팀을 구했다. 그로 인해 4위를 유지하며 승격 플레이오프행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 단 5위부터 7위까지 승점차가 1점에 불과하기에 언제든 순위 하락도 가능하다.
청주는 부산 원정을 승리했다. 지난 시즌에 비해 성적을 내지 못하며 승격 플레이오프 진출과는 멀어졌지만 그래도 시즌 유종의 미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 탈레스와 설리 등 외인 투톱이 나와 모처럼 좋은 시너지를 냈고 장혁진도 한 경기 결장 이후 돌아와 공격 전개를 책임졌다. 베니시오와 김지훈은 이번 원정에서도 수비를 책임지며 팀을 지탱할 것이다. 전남의 승리를 본다. 청주가 부산을 잡으며 기세를 올린 건 사실이지만 이번 시즌 내내 원정 경기력은 아쉽다. 최원철과 이석현 등이 조지훈의 공백을 메우며 중원 경쟁력을 유지 중이기에 경기 주도권을 가져올 것이고 발디비아가 상대 수비를 공략할 전남이 승리하고 순위 경쟁에서 밀리지 않을 것이다. 네 번째 경기 수원 삼성 대 안산그리너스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수원은 아산을 잡고 리그 4위로 올라섰다. 전반 선제골을 허용하며 어려운 경기를 했는데 이기재의 동점골이 나왔고 인저리 타임에 접어든 후반 97분 김상준이 극적인 결승골을 터뜨렸다. 그로 인해 중요한 승점 3점을 더하며 승격 플레이오프로 갈 수 있는 가능성을 높였다. 단 경쟁자들에 비해 한 경기를 더 소화했기에 그리 유리하다고 보긴 어렵다. 이 경기에서 무조건 승리가 필요하다. 안산은 경남 상대로 김도윤의 선제골이 나왔지만 승리하지 못했다. 그래도 극도로 부진했던 시즌 중반까지를 지나 이관우 감독이 부임한 이후 경기력이 좋아졌다. 김정호와 김영남 등은 안정적인 수비력으로 상대의 공세를 저지했고 이지승은 볼란치로 본인의 역할을 잘해주고 있다. 수원의 승리를 본다. 안산도 시즌 종료까지 두 경기만 남은 상황에서 전력을 다해 승리를 노릴 것이다. 그러나 홈의 이점을 누릴 수 있고 직전 경기 역전승으로 기세를 올린 수원이 경기를 지배할 수 있다. 파울리뉴를 중심으로 뮬리치와 김현이 경기 내내 공격적으로 기회를 노릴 수원이 승리할 것이다. 다섯 번째 경기 성남FC 대 김포FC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성남은 주중 경기에서 이랜드에 패했다. 후이즈와 박광일, 정승용과 이중민 등 핵심 선수들이 풀타임을 소화하며 최선을 다했지만 골이 나오지 않았다. 이미 하위권 순위가 확정된 이번 시즌이기에 동기부여가 사라진 것을 무시하기 어려워 보인다. 김포는 주중 경기가 있었던 K리그 휴식팀이었다. 성남이 체력적 부담을 안고 나서는 것과 달리 좋은 체력 상태로 경기에 나설 수 있다. 역대급 승격 플레이오프 진출 경쟁이 펼쳐지는 이번 시즌이기에 현재 순위에도 아직 가능성은 남아있고 최하위팀 원정에서 승리를 노린다.
무승부는 큰 의미가 없기에 주포인 루이스를 비롯해 골을 넣을 선수들이 모두 나설 것이다. 김포의 승리를 본다. 성남은 후이즈와 정승용 등이 나설 것으로 보이지만 시즌 막판 어린 선수들을 대거 기용하며 내년 시즌 주축이 될 선수를 찾을 것으로 보인다. 주중에 휴식을 취했기에 체력적으로 상대보다 나은 조건에서 경기에 나설 수 있고 루이스가 기회를 마무리할 김포가 승리할 것이다. 스포츠 당첨에 제일 중요한 건 조합입니다. 각 팀 분석을 잘한다고 하여도 조합을 못할 경우 큰 배당을 가져가지 못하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그리고 유튜브에 조합을 올려드릴 수 있지만 좀 더 자세한 정보들과 배당 흐름 및 각종 이슈 등 경기 전까지 어떻게 될지 모르니 조합을 빠르게 유튜브에 올려드릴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조합 신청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조합 신청 말 걸어주세요. 금전 요구 및 멤버십 가입 조건 일체 없습니다. 좋은 건 서로 나눠갑시다.